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제가 백봉 적심을 하는 날입니다. 초보맘인 제가 최초로 적심 꼬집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와, 왜 이렇게 떨리죠? <laughs> 지난번에 이거 사왔을 때 어떤 구독자님께서 떨리니까 손에 힘 꽉 주고 하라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마음이 두근두근해요. 꼭 수술을 앞둔 집도의 같아요. 수술 장갑 끼고 <laughs> 수술 장갑 끼고, 예, 칼에 알코올 솜으로 소독하고, 어, 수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마음. 아무튼 두근두근 하고요. 어, 제가 생애 첫, 최초 적심하는 거라서요. 정말로 떨리고 있어요. <laughs> 어, 떨려. <laughs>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? 지금 마음은 그래요. 적심이 잘 돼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, 어, 삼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삼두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욕심이 과한 건가요? 어, 다 함께 제가 적심한 백봉이 삼두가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제가 시작할 건데요. 제가 이 백봉 적심하려고요. 어, 공부를 많이 했어요. 나름 블로그도 막 찾아보고요. 유튜브도 찾아보고 했고요. 어, 다육이는 사랑입니다는 산정호수 머슴님, 어, 유튜브는 제가 몇 번을 봤어요. 한 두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서 공부한 거, 유튜브에서 보고 공부한 거를 토대로 제가 한번 적, 적심을 도전해 볼게요. 이게 화요일 날 택배로 배달이 됐는데 벌써 여기가 하엽이 지고 있어요. 그래갖고 원래 세 개는 합식해주고 두 개는 적심해 주려고 했는데 어떤 거로 적심할까 고민했는데 얘 못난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못난이, 미안해 백봉아. <laughs> 그래서 요 아이로 적심하기로 했고요. 또 얘가 뿌리채 뽑아왔잖아요. 뿌리채 뽑아왔는데 얘를 요 풀분에 심어주려고 하거든요. 요 풀분에 뿌리가 잘 여기다가 분갈이를 해서 뿌리가 잘 잡은 다음에 적심을 해야 될지, 지금 적심을 하고 분갈이를 해, 해줘도 될지 무지하게 고민인 거예요. 근데 얘 뿌리 내릴 때까지 제가 기다리는 것도 그렇고 마음 먹었을 때 해보고 싶고 그래서 결심을 했고요. 지금 해볼게요. 그래서 그 맨 밑에 입장에다 하면 안 되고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정도 위에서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여기 하나, 둘, 셋 위에 여기에다가 아, 적심을 해볼게요. 요거는 제가 알코올로 소독을 해왔고요. 원래는 여기다 풀분에다가 심고 하려 해볼까도 생각했는데 그러면 제가 적심하는 게 더 힘들 것 같아서 적심을 한 다음에, 어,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. 나름 생각을 곰곰이 많이 했어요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해볼게요. 낚싯줄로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집에 낚싯줄도 없고 그래서 저는 요 커터칼로 결정을 했고요. 소독했고요. 한번 해볼게요. 여기에다가 아, 할게요. 너무 밑에 해도 안 되고 위에 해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아, 보니까 잎장을 먼저 떼고도 하더라고요. 칼이 들어가기 쉽게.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좌우로 흔들어서 어, 이게 생장점이, 생장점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얘는 잎꽂이를 해야 되는데 얘도 잘 관찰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공간, 공간 확보가 되면 그 다음에 칼로 잘 자르면 된다고 하거든요. 잘라 볼게요. 어, 아, 떨려. 하나 더, 하나 더 떼고 해볼게요. 좌우로, 좌우로 흔들어서 어, 생장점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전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공간 확보를 했으니까 잘라, 정말 잘라 볼게요. 나 떨고 있니? <laughs> 이렇게 해서 아, 첫 번째 거 했고요. 첫 번째 거 <laughs> 했고 꽃 여기는 손톱으로 살살 긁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손톱으로 이렇게 살살살 긁어서 이게 꼬집기라고 하네요. 이렇게 해야 생장점이 잘 나오나 봐요. 이렇게 했고요. 그 어떤 유튜버님, 어, 농원하는 유튜버님 창, 창 적심할 때는 보니까 여기에다가 무슨 연고, 분말 연고 같은 것도 마데카솔 분말 연고 그런 것도 바르던데 저는 그런 게 없어 갖고 일단은 그냥 이렇게 둘게요. 일단 하나 했는데 엄청 떨렸고요. 잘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것도 도전해 볼게요. 두 번째 것도 하나, 하나, 둘, 셋 해서 여기다 할 거고요. 얘도 일단은 음, 들어갈 공간 확보를 위해서 잎장을 좌우로, 좌우로 흔들어서, 어, 떼고요. 어, 하, 하나 더 해볼게요. 좌, 좌우로 흔들어서 떼고 공간 확보가 되면 칼로 잘라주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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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슴인가 봐. <laughs> 이렇게 잘라줬고요. 얘도 꼬집기로 해서 이렇게 생장점이 잘 나오라고 긁어주면 된다고 하는 거고요. 어, 저 등에 식은땀 났어요. 긴장했나 봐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꼬집기를 해서 완성됐고요. 그리고 요 위에는 잘 말려서, 어, 한 열흘 정도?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잘 말려서 얘도 이렇게 심어주면 된다고 하니까요. 얘도 잘 말려서 볼게요. 아, <laughs> 이렇게 해서, 어, 위에 뗀 거 두 개, 잎장 네 개, 요것도 잇꽂이를 해볼게요. 잇꽂이하고 얘 두 개는 분갈이하고. 와, 긴장됐어요. 얘는 이제 분갈이를 할게요. 어우, 안쓰럽네요. 뿌리는 뽑히고 위에는 댕강 잘려지고. 음, 왠지 백봉한테 미안한 마음이 드, 드네요. 음, 그래서 뿌리를 잘 펴서 음, 해볼게요. 일단은 사각 풀분에 하면은 물도 잘 마르고 하니까 사각 풀분에 심어서 얘가 적심이 성공하면 그때 다시 예쁜 분에다가 아, 옮겨 심어 주려고요. 음. 제가 잘하고 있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제가 정말 십 개월 차 초보맘이라서 적심을 처음, 처음 했어요. 빨간 숨돌로 복토를 해줄게요. 얘가 일단은 여름인데 분갈이도 하고 적심도 하고 했으니까 어쨌든 최상의 조건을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요 숨돌로 해주면 물반응, 물반응이 좋다고 하니까 물도 잘 마르고 빨리 나라는 의미로 제가 <laughs> 건강하게 잘 자라라는 의미로, 어, 숨돌로 복토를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아가들은, 어, 반그늘로, 어, 반그늘에다가 둬야 될 것 같아요. 뿌리도 잘 내려야 되고 위에 아가도 나야 되니까 반그늘에 놓고 제가 특별 케어를 해줄게요.
그리고 나머지 세 개, 어, 새 아이 백봉 여기다가 합, 여기 둥근 호리병 스타일 화분에다가 요 화분에다가 합식을 해줄게요. 휴가토를 깔아왔고요. 백봉을 요 세 개를 여기다가 합식해 볼게요. 적심이 잘 성공 못한다 하더라도 저한테는 요 세 아이의 합식이 있으니까 위로, 위로가 될까요? 아무튼 저 지금 마음은 합식도 예쁘게 잘 돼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적심도 잘 됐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백봉을, 어, 화요일날 택배로 이렇게 휴지에 싸서 왔잖아요. 화요일날 오고 오늘이 금요일인데요. 얘를 베란다에 삼 일 뒀더니 이렇게 <laughs> 활짝 얼큰이가 되었어요. 얼큰이 백봉 세 개를 이제 합식해 볼게요. 전부 다 얼큰이가 됐어요. 얼큰이가. 아, 화분이 작나? 괜찮. 어, 얼굴이 너무 커가지고. 어! 오늘의 난관이네요. <laughs> 맨날 합식은 어려워요. 쉬운 듯 하면서 어려운 합식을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백봉 합식을 마쳤고요. 아까 백봉 적심하고 난 잎장에다가 제가 이렇게 날짜랑 이름을 적어줬어요. 유월 이십육일 백봉 해서 이렇게 잎꽂이를 보니까 이렇게 툭 던져놔서 이렇게 툭 던져놓고 그냥 관심을 끄고 있다가 얘가 뿌리가 나면 그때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하는 거고요. 백봉 잎장이 정말 커요. 제 손바닥에 올렸는데 이만잖아요. 그 다육이 머슴 유튜버님 영상을 보면 이 잎꽂이가 너무 커서 잎꽂이, 백봉 잎꽂이가 커서 보면은 백봉 꽃대가 이렇게 길게 자라잖아요. 그럼 꽃대를 잘라서 몇 센치 간격으로 잘라서 꽃대 삽목도 하고요. 아니면 꽃대에 있는 잎, 잎장을 떼서 꽃대 잎장으로 잎꽂이가 잘 되는 게 백봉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백봉 잎꽂이 네 장 했고요. 이렇게 위에 잘라 삽목한 거는 어, 다른 유튜버님들 보니까 요 종이컵에, 종이컵에 이렇게 십자로, 어, 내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더라고요. 이렇게 올려서 반 그늘에 두면 될 것 같아요. 반 그늘에 두, 둬서 뿌리가 잘 나면 그때 분갈이 해주면 되는 거고요. 응, 따라쟁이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. 제가, 어, 삽목, 삽목, 적심, 아니죠. 제가 적심, 잇꽂이, 꼬집기 이걸 처음 했잖아요. 어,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원해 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칠게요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